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살짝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요. 스마트폰 무료 앱에 숨어 있는 유료 콘텐츠를 사용하실 때 주의하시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사진 편집 같은 거 하시다 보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질 않아요. 이 넘어가지 않는 것은 유료 앱이기 때문에 넘어가지가 않고 거기에서 뭐 결제하십시오, 7일간 무료 체험하세요 이런 내용이 뜨거든요. 거기에 여러분들이 살짝 넘어가시면 바로 유료 앱으로 넘어가는 교묘한 방법이 있으니, 교묘한 뭐 수단이라고 그럴까요? 예, 그런 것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 앱과 유료 앱을 구분해서 잘 쓰시기 바라고요. 특히 어린아이들인 경우에 어르신들의 핸드폰을 빌려갖고 본인도 모르게 유료를 넘어가면서 게임을 해서 아주 과다한 요금을 낸 경우가 여러 번 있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한테 핸드폰을 빌려주실 때는 좀 주의하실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선물을 준다, 뭘 한다, 지금 바로 클릭하세요 하는 것들은 전부 유료 콘텐츠로 유인하기 위한 하나의 작전이니까 이런데 휘말리시지 마시고, 만에 하나 스마트폰 앱을 이용하실 때 피해를 당하셨다면 국번 없이 1335번 방송통신위원회 고객 만족센터라고 하는데 여기 한번 여러분들이 이용하시면 좋겠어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무료 앱이나 유료 앱을 사용하실 텐데 특히 유료 앱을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정기 결제를 하셔야지만 아마 넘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정기 결제했다고 그래서 여러분들 끝까지 가지 마시고 이렇게 취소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구글 플레이 정기 결제 취소하는 방법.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내용을 항목을 클릭하시면 여러분들이 정기 결제도 취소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환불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구글 플레이 환불 자세히 알아보기라는 곳에 들어가셔서 최근 구매한 내역의 환불을 요청하고, 환불을 요청하시면 또 옵션 따라서 여러분들이 안내되는 내용대로 여러분들이 입력하시면 환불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 구글 플레이에서 제공하는 무비라든가 뮤직 플레이라든가 그 다음에 플레이북, 플레이 패스 이런 것들도 다양하게 많이 제공된다고 하니까 살펴보시고, 자, 통신사별로도 마켓의 이름이 이렇게 다 다르다 그래요. 참고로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되겠죠.
50 플러스 IT 스쿨.
자, 오늘 여러분들하고 함께 나눠볼 내용은 기본 카메라 활용입니다. 기본 카메라 설정은 어떻게 하는지, 또 어떻게 효과적으로 쓰실 수 있는지, 디지털 카메라처럼 조정해보는 스마트폰 카메라, 내 손 안에 있는 스마트폰 카메라로 여러분들의 모습 멋있게 편집 한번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홈 화면에 있는 카메라를 한번 터치해 보시겠어요? 혹시 홈 화면에 카메라가 없는 분은 Apps 화면에 검색란에 카메라에 C만 넣으셔도 카메라 이런 부분이 아마 여러분들한테 바로 보일 거예요. 자, 카메라 클릭하시고, 자, 카메라를 클릭하시면 맨 왼쪽 위에 설정 표시가 있어요. 이렇게 설정 표시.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기억이 나는데요. 이 설정 표시라든가 삼선줄 또는 점색의 더보기 기능을 누르시면 여기에 숨어있는 다양한 기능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한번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꼭 한번 살펴보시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카메라의 설정 이 부분을 터치 한번 해주세요. 그러면 카메라 설정이라는 곳으로 이동하게 되죠. 자, 카메라 설정에 여러 가지 기능이 있지만 특별히 자동 HDR 기능을 활성화시켜 놓으시면 여러분들이 카메라 찍는 솜씨가 조금 부족하시더라도 자동으로 DSR로 해서 아주 잘 찍혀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동 DSR 꼭 눌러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수직 수평 안내선을 이렇게 활성화시키시면 여러분들이 사진 찍으실 때 구도 잡으실 수 있게 보이지 않는 이렇게 선들이 있잖아요. 선들이 저절로 생긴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위치 태그를 이렇게 설정해 놓으시면 여러분들이 어디서 언제 찍으신 사진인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위치 태그를 활성화시켜 놓았을 때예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어디서 찍었는지 알려주고 싶지 않을 때, 그럴 때는 이것을 비활성화시켜 놓으시면 어디서 찍었는지 알 수 없게 되겠죠. 자, 이런 정도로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카메라에 촬영하는 방법이 있어요. 방법을 이렇게 살펴보시면 여러분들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음량 버튼 누르기. 근데 이 음량 버튼 누르기는 옛날에 나와가지고 여러분들이 이게 누르시는 방법, 순간이 맞지 않으면 잘 안 찍혀요. 두 번째는, 그래서 저는 음량 버튼 누르기는 잘 안 쓰고 있고요. 음성 명령은 스마일, 김치, 촬영 이렇게 또 저희가 말로 메시지 전달하면 찰칵찰칵 사진이 잘 찍히는 것이 음성 명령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요즘에 많이 쓰시는 게 floating 촬영 버튼입니다. Floating 촬영 버튼. 화면 위에서 자유롭게 이동 가능한 촬영 버튼을 추가하고 이 버튼을 눌러 사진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활성화시켜 놓으시면 잠깐 여러분들이 카메라를 눌렀을 때 여기에 동그란 초점이 하나 이렇게 생기는 게 보여요. 이것을 floating 촬영 버튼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버튼을 손으로 여러분들이 자꾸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시면 어떤 자리든지 이동이 가능한 게 floating 촬영 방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표시가 되어 있는 거를 나는 이게 뭔지 몰랐어. 이게 이런 데 쓰는 거구나 라고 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실 거예요. 요거는 floating 촬영입니다. 여러분들이 사진을 찍을 때 항상 고정되어 있는 이 부분만 누르시지 마시고 가까운 곳, 먼 곳에 요 floating을 이동시켜서 얼마든지 찍으실 수 있는 좋은 방법이 floating 촬영 버튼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손바닥 내밀기가 있는데 이것은 대부분 셀카 찍으실 때 여러분들이 카메라의 그 초점과 여러분들의 손바닥을 잘 초점을 맞춰서 찍으시면 손바닥 내밀기 사진 촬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카메라 기능을 한번 살펴보겠어요. 자, 이 설정을 한번 눌러보시면 설정에 이렇게 네 가지 목록이 뜹니다. 이렇게 생긴 거 1번 번개표 같이 생겼죠? 플래시라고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off라고 써있는 이 부분은 타이머예요. 타이머는 여러분들이 사진 버튼을 눌렀을 때 1초, 2초, 3초, 4초에서 사진이 찍히는 그 순간을 타이머라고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3대4라고 되어 있지만 이것을 여러분들이 눌러보시면 다양하게 16대9, 3대4, 1대1 이렇게 나와 있는 게 비율이에요. 그 다음에 이렇게 반짝반짝 표시는 효과 부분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순서별로 플래시는 어떤 또 기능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어요. 자, 첫 번째 플래시 기능을 한번 눌러보시면 세 가지 이렇게 내용이 나오죠. 첫 번째는 꺼짐, 두 번째는 자동으로 설정한다. 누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플래시를 켜둔다 그러는데요. 여러분들이 카메라의 설정에서 플래시를 매번 켜두고 계시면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면 스마트폰 배터리가 그만큼 계속 작업을 하고 있다는 뜻으로 배터리 소모가 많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카메라를 사용하시지 않았을 때는 꺼놓으시는 거, off 시켜 놓으시는 것이 좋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타이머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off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을 누르시면 타이머 꺼짐이라고 되어 있고요. 2초, 5초, 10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떤 어르신께서는, 어떤 분은 내가 카메라 버튼을 눌렀는데 사진이 안 찍힌다, 암만 기다려도 안 찍힌다라고 하시는 분은 카메라의 설정에서 이 타이머 부분을 보시면 여기에 10초로 설정이 돼 있어서 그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이유를 모르고 카메라 고장났다고 AS 센터 가시는 분도 저는 봤어요. 그러니까 자, 카메라에서 타이머에 여러분들이 설정을 너무 오래 늦춰 놓으시면 왜 안 찍힐까 하는 그런 조바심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타이머를 꺼두시든지 아니면 2초로 하시든지. 그러나 뭐 가족들이 모여서 단체 사진 찍을 때는 살짝 좀 10초가 필요할 수도 있겠죠. 이럴 때 여러분들이 설정해 놓으시는 방법이 타이머 설정하기예요. 그 다음 세 번째는 비율을 설정하시는 건데요. 카메라를 찍으실 때 비율을 3대4로 할 것인지 9대 16으로 할 것인지 1대1로 할 것인지 아니면 풀로 할 것인지 여러분들이 정하시는 거예요. 카메라마다 3대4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다고 그러는데 이것은 아마 만들어지는 기능 자체에서 가장 최적의 상태가 3대4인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9대 16은 여러분도 혹시 동영상 편집하실 때 키네마스터를 많이 쓰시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9대 16으로 사진을 찍으시면 키네마스터의 동영상이 잘 보일 거예요. 만에 하나 여러분들이 1대1로 사진을 찍어 놓고 9대 16인 키네마스터로 동영상을 제작하신다면 화면에 왼쪽, 오른쪽이 까맣게 화면이 안 보이, 이렇게 나쁜 말로 말하면 이렇게 화면이 죽어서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1대1 사진을 9대 16으로 편집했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생겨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사진을 찍으실 때 어떤 비율로 할 것인가를 먼저 설정하시고 찍으시는 것이 도움이 될 것이다. 그런데 나는 사진을 인스타그램에 올릴 거야 하는 경우에는 1대1로 하시는 것이 가장 잘 보인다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비율은 여러분들이 어디에 쓰실 건가를 생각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쓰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효과 부분이에요. 네 번째 효과를 누르시면 여기에 필터, 그 다음에 My Filter, 그 다음에 왜곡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하나씩 눌러보시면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금방 아실 수 있어요. 필터를 누르시면 이 필터에 이렇게 표현이 진하게, 흐리게, 더 엷게 안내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My Filter에서는 제공되는 것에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눌러서 이 필터를 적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분이 얼굴이라고 나와 있는데 아까는 제가 왜곡이라고 잘못 말씀드렸네요. 얼굴이라는 부분이 있거든요. 얼굴을 누르시면 여기에 턱선이라든가 눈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그 아래에 선택하시고 이 아래 초점이 있잖아요. 오른쪽 왼쪽 이렇게 이동시켜 보시면 여러분들의 그 얼굴의 보정이라고 그럴까요? 이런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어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마음에 드는 데서 스톱 하시고 적용을 누르시면 여러분들이 멋진 사진이 만들어질 겁니다.
자, 그러면 사진을 이번에는 편집하는 걸 한번 해보겠어요. 자, 편집에는 자르기, 필터, 라이트, 스티커 같은 것을 붙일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제가 이렇게 뵈면 나는 사진 편집 잘해, 웬만하면 할 수 있어 라고 말씀하시는데 조금 더 세세하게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갤러리로 이동해서 가장 마음에 드는 사진 한 장 클릭하세요. 사진 한 장을 갤러리에서 선택해 주세요. 자, 선택하시면 여러분들 맨 아래 요 하트 표시는 즐겨찾기예요. 내가 이 사진 좋아하면 즐겨찾기 표시해 두면 되고요. 여기 연필 모양, 이것은 편집입니다. 사진에서도 연필 모양을 누르시면 편집하시는 거고, 그 다음에 뭐 카카오톡이나 전화라든가 이런 것도 다 뭐 변경하시는 경우에는 전부 다 이게 아마 공통된 표현인 것 같은데, 표시인 것 같은데, 연필을 눌러주세요. 연필을 눌러주시면 이제 편집을 할 수가 있게 되겠고요. 여기 옆에 여기 삼각형, 요거는 공유하기죠. 공유하기. 그 다음 요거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휴지통에 집어넣는 거, 삭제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더보기는 잠시 뒤에 알려드릴게요. 점 3개 더보기가 있어요. 그럼 오늘은 자르기를 한번 살펴볼 거니까 연필을 한번 눌러보시면 이 자르기의 이 메뉴 목록이 이렇게 펼쳐집니다. 가만히 보시면 여기 지금 보이지 않게 이렇게 아까 수직선, 수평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편집하시는데 보기 좋게 이렇게 알려주는 거고요. 안내해 주는 거고, 그다음에 이 안내하는 내용이 조금 더 뭐 사진이 기울어졌다 하는 경우에는 여기 수평선 표시, 점 표시 있죠. 얘네들을 이동하면서 또 오른쪽으로 이동하면서 이 수평을 맞추는 것도 하나의 편집 방법이겠고요. 자, 그러면 먼저 자르기, 이 자르기 표시를 한번 누르시겠어요. 자르기 표시를 한번 누르시면, 자, 돌아가는 회전, 그 다음 왼쪽 오른쪽 좌우 대칭, 그 다음에 또 수직 수평, 그 다음에 오려내기, 이러한 메뉴가 뜹니다. 그리고 자르기를 한다고 했으니까 어떻게 자를 거냐고 왼쪽, 오른쪽, 또 왼쪽 아래, 오른쪽 아래 이렇게 조절점이 생깁니다. 이 조절점을 앞으로 내리고 또 오른쪽으로 올리면서 크기도 자르실 수가 있어요. 자, 사진 편집 자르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도 보시기 좋게 좀 더 크게 만들어 놨는데 회전하고 이렇게 생긴 건 좌우 반전이에요. 왼쪽 오른쪽 방향을 바꿔주는 거고 수직 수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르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수평선을 이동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사진을 편집하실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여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사진 또한 어떻게 자를 것인지, 자유롭게 자를 것인지, 1대1로 할 것인지, 4대3으로 할 것인지 비율을 설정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수평선, 수직 이렇게 바꾸는 방법도 또 설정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영역을 맞춰서 어떻게 오려서 만들 것인지를 여러분들이 선택하신 다음에 반드시 완료를 누르셔야 돼요. 완료 안 누르고 나는 다 했는데 왜 안 바뀌었지? 라고 고민하시는 분이 계셔요. 반드시 완료를 누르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크기를 맞춰서 또는 필요한 부분을 오려서 수직 수평을 만들어서 사진 편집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필터 알아볼게요. 필터라는 것은 날이 어두운 날 찍으면 사진이 어둡게 되겠죠. 그런 경우에는 필터를 부드럽고 환한 선명한 필터로 바꿔주실 수 있고, 아주 기능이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일일이 다 소개시켜 드릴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필터와 My Filter를 눌러보시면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세요. 혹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스마트폰의 기종에 따라서 My Filter가 안 나오는 분도 계셔요. 필터 하나만 갖고도 얼마든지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만져보시면 되겠고요. 자, 필터는 이렇게 생긴 삼각형, 예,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또 나올 거예요. 자, 여기에서 오른쪽에 점 3개, 삼선점을 점 3개를 눌러보시면 이 누른 상태에서 AI 지우개가 있고 부분 색칠, 그 다음에 크기 변경, 예, 포토 에디터 정보, 이것을 만든 사람이 어떤 또 팁을 줄 수 있는지 이 삼선 점 3개를 눌러보시면 더보기 기능이죠. 더보기 기능을 눌러보시면 이러한 것들도 여러분들이 쓰실 수 있다는 거고, 그 다음에 라이트 밸런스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 라이트를 조금 더 흐리게 밝게 하면 이 점 조절점을 갖고 왼쪽 오른쪽으로 눌러보시면서 라이트 밸런스를 맞춰보시면 정말 멋지고 만족스러운 사진으로 편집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그리기, 스티커, 텍스트인데요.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쓰시는 거예요. 자, 좀 더 집중하시고 그리기, 스티커, 텍스트 요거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그리기는 누르시면 여기 스티커 요 모양을 누르시면 그리기, 스티커, 텍스트 세 가지의 목록이 뜹니다. 제일 많이 쓰시는 건데 그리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다양한 펜의 종류가 나와요. 가늘고 굵은 펜, 그 다음에 지우개가 나오죠. 여러분들이 쓰시고 마음에 안 들으면 지우개로 한번 흔들어 주시면 지워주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그리기를 쓰신 다음에 마음에 안 들으면 되돌리기가 있고 다시 또 살리기가 있고, 되돌리기, 살리기, 이건 그 역할이에요. 그래서 그리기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스티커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사진을 편집할 때 사진 위에 사진을 겹친다든가 내 사진 위에 또 친구 사진을 올린다든가 하는 경우를 여러분들이 내 기본 카메라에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분이 많이 계신데요. 이거 됩니다. 가능해요. 어디서 되느냐 하면 스티커에서 가능합니다. 이 스티커, 여러분들이 사진 위에 사진을 넣는 기능을 아시려면 사진 편집, 펜슬을 누르셔서 그 중에서 스티커를 누르고 스티커를 누르시면 그리기, 스티커, 텍스트가 나와요. 그 중에서 스티커를 누르시고 스티커를 누르시면 맨 마지막 목록에 갤러리가 나옵니다. 이 갤러리를 눌러서 사진 위에 사진을 넣는 기능, 요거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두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저의 경험으로 추천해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텍스트 넣는 거는 기본적으로 하시더라고요. 자, 그러면은 텍스트는 어디서 넣냐? 예, 스티커에서 이렇게 여러분들 여기 스티커 표시 나죠? 여기에서 그리기, 스티커, 텍스트예요. 텍스트는 글을 넣는 거죠. 텍스트를 누르시면 이렇게 점이 생겨요. 여기. 예, 커서가 입력창이 생깁니다. 커서 입력창이 생기는데 여기서 두 가지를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먼저 글만 입력시키는 방법과 이렇게 네모 속에 글을 입력시키는 방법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글을 입력하면 글만 이렇게 여기 나와 있는 글만 입력이 되는 것이고요. 이렇게 네모 박스 안에 있는 텍스트를 누르면 배경 화면이 생긴 상태에서 글을 입력하는 거예요. 물론 그 배경은 여러분들이 선택하기에 따라서 뭐 파란색, 노란색, 빨간색이 될 수도 있겠죠. 여기에 여러분들이 텍스트를 입력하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언제 어디서 만난다든가 어디서 찍은 사진이라는 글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텍스트로 입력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텍스트를 입력했는데 가운데로 정렬할 건지, 그 다음에 글체, 글꼴이라고 그러죠. 글꼴을 이런 방향으로, 이런 방법을 할지, 이렇게 정자로 할 것인지 진하게 할 것인지 약간 변화를 줄 것인지를 선택하실 수 있다는 게 텍스트의 좋은 점이며 장점입니다. 자, 그럼 제가 이제 한번 예시를 가져왔는데요. 텍스트 내용을 입력하기야. 잠시 쉬어가는 즐기는 삶, 쉬어가는 여유, 즐기는 삶 이렇게 넣고 날짜 넣고 여러분들 사진에 텍스트를 이렇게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네모 상자 안에 글 상자의 내용을 입력하는 방법은 이렇게 하얀 네모 상자 안에 여러분들의 내용을 입력시키는 방법. 텍스트에 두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보이는 듯 안 보이는 듯 텍스트 입력하는 방법, 확실하게 바탕 글 상자 위에다가 글을 입력하는 방법도 있고요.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스티커를 누르시면 스티커에 다양한 스티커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걸 딸깍 누르셔갖고 여기다 배치하시면 이 스티커는 여러 군데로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귀여운 돼지를 위아래 상하 좌우로 얼마든지 바꿔 놓으실 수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갤러리 표시 있죠. 이 갤러리 표시를 누르시면 이 사진 위에 갤러리에 있는 사진을 다시 올려놓을 수 있다는 것이 하나의 장점이면서 여러분들이 혹시 놓치는 부분이 있을 수가 있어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화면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카메라의 기능이 어느 정도인지에 따라서 조금 화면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보시고, 그 다음 여기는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펜을 설정할 수 있는 거예요. 펜을 설정해서 가는 펜부터 굵은 펜까지 얼마든지 쓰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색상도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색상을 클릭하시면 여러분들이 여기에 이렇게 하트 표시도 할 수 있고, 뭐 이것도 지우시려면 아까 이 지우개를 갖고 여기 하트 표시를 이렇게 옮기시면 역시 이 하트 표시를 지우실 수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스마트폰 자체에서의 카메라 앱을 편집을 사용해서 얼마든지 멋진 사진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진 편집에서 여기 사진 있죠? 사진 편집에서 오른쪽 위에 보시면 이렇게 점 세 개가 나와요. 점 세 개를 이렇게 눌러보시면 콜라주 만들기 휴지통이라는 게 보이죠? 그래서 콜라주 만들기를 한번 해보면, 콜라주는 사진을 여러 장 넣어서 그러니까 한 사진 안에 뭐 2장, 3장, 4장을 멋지게 만들어 보는 거예요. 콜라주 만들기 터치하면 콜라주 모양이 여러 가지로 만들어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들기 또는 조금 다른 또 기능을 가진 분은 또 이런 화면이 나타날 거예요. 누르시고 만들기를 누르시면 여기에 콜라주라는 게 이렇게 나와요. 콜라주 이렇게 누르시면 여러 가지 형태가 많이 나옵니다. 자, 콜라주는 이렇게 길게 2개 또는 위아래로 또는 이런 식으로 여러 개가 나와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콜라주니까 2개 이상의 사진을 하나, 둘, 세 개를 고르시고 어떤 형태로 할 것인지 선택하신 다음에 여기 테두리를 누르세요. 테두리를 누르시면 이 테두리를 자, 이렇게 둥그렇게 만들 수도 있고 또는 그냥 그대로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테두리 모서리를 만들 때 이 조절점으로 옮기고 당기고 하면 이렇게 여기 이 부분이 모서리가 이렇게 둥그렇게 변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 누르시면 이 테두리 자체에 여러 가지 변형된 모습으로 테두리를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이런 것들을 콜라주 만들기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직접 여러 사진을 갖고 한번 만들어 보시면 멋진 사진이 만들어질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 사진들을 다 이미지라고 하지 않겠어요? 그럼 이 이미지라는 이 사진의 상세 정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사진 하나 클릭한 상태에서 거기 오른쪽 아래 삼선줄이나 점 세 개를 누르시면 상세 정보라는 게 나와요. 상세 정보. 그러면 상세 정보를 딱 눌러보시면 이 사진은 언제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또 어떤 형태로 만들어졌는지, 그 다음에 어디에 저장이 되어 있는지, 내장 메모리 DCIM 칼리지에다 만들어졌다. 이게 사진의 위치 정보를 알려주는 거예요. 이미지에도 그것이 언제 만들어졌는지, 그 다음에 어떤 형태로 만들어졌는지, 어디에 저장이 되어 있는지, 그 다음에 그것의 크기는 얼마인지를 알려주는 것이 사진 이미지의 상세 정보입니다. 자, 어느 거를 보면 여기 지금 JPG라고 되어 있죠. 그런데 어느 사진을 눌러보면 여기 PNG라고 나와 있어요. PNG. 들어보셨어요? JPG하고 PNG는 어떻게 차이가 있을까? 그 다음에 3번 또 한번 눌러보면 얘는 이때 만들어졌고 JPG고 얘는 크기가 236.96kB예요. 이것보다 1번보다 3번의 크기를 비교해보면 얘는 972kB고 얘는 236kB예요. 아, 크기가 이렇게 차이가 난다면 사진의 선명도는 또 어떤 차이가 있을까? 한번 여러분들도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떤 사진을 누르니까 배경이 이렇게 안 보이는 게 있네요. 이렇게 배경이 안 보이는 게 있어요. 이렇게 배경 없는 사진을 우리가 PNG라고 얘기해요. PNG. 상세 정보에 여기는 PNG라고 되어 있고 여기는 JPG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한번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미지는 세 가지가 있어요. JPG, PNG, GIF 이렇게 있는데요. 자, JPG 이미지는 정지된 이미지예요. 가만히 있죠? 정지된 이미지. 그러면서 이렇게 배경 색깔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걸 JPG라고 그러고 PNG는 배경이 없는 이미지. 여러분들 가만히 보세요. 얘는 이런 데는 빗살무늬만 있고 배경이 없는 거예요. 에다가 하트 표시 있는 거. 이걸 우리가 PNG라고 그래요. 배경 없는 이미지. 그 다음에 지금 계속 올리고 있죠. Good morning, good morning. 움직이는 이미지. GIF, 움직이는 이미지. 애니메이션 효과를 주는 GIF로 되어 있는 거. 그래서 우리는 이미지를 세 가지로 구별해서 보는데 정지된 이미지 JPG, 배경이 없는 이미지 PNG, GIF 움직이는 이미지. 여러분 혹시 카톡으로 여러분들 이미지를 받았는데 그 아래 GIF라고 쓴 이미지가 왔는데 어찌 모양이 그리다 만 것 같아요. 그리다 만 걸 보시지 마시고 한번 톡 눌러주세요. 한번 톡 하고 건드려 주시면 반갑다고 이렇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움직여주면서 기쁨을 주는 이 이미지를 GIF라고 얘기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여러 가지로 참 감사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자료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